이번에는 신탁 관련 대법원 판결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 부동산 관리 신탁을 통해서 신탁권을 행사하는 신탁회사는 그 시공사 또는 시행사가 수분양자에게 지는 책임에 대해서 신탁사가 책임지는 게 맞다는 게 원칙입니다. 이게 1번이고, 그 신탁사가 책임진다고 하더라도 신탁 재산 내 책임 한도 특약이 있다고 한다면 특약의 범위 내에서만 책임진다라는 게 두 번째입니다. 코리아 신탁이 B사의 위탁을 받아서 분양 사업을 하는 관리형 토지 신탁을 수탁을 했다고 합니다. 시행사가 돈을 함부로 못 쓰게 신탁사에 넣어놓는 겁니다. 그럼 이제 외부적으로 신용이 올라가게 되겠죠. 그리고 외부적으로 책임도 신탁사가 지게 됩니다. 그러니까 외부적 분양자가 신탁사처럼 되는 겁니다. 이게 호텔 신축하면서 이 B사가 공용 엘리베이터 홀의 내벽과 천정, 또 복도 마감 제재 변경 등 설계 변경을 투자자 전원에게 법에서 정한 기한 내에 통보하지 않았습니다. 이게 건축물 분양에 관한 법률 위반이라고 하는데, 설계 변경이 중대하면은 미리 사전 동의를 다 받게 되어 있고요. 경미하면 나중에 사후 통보하게 되는데, 이게 중대했는데 미리 통보 안 했는 모양입니다. 그래서 약식 기소돼가지고 벌금도 받았다고 합니다. 그러면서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한테 미리 동의 안 받고 완공해버렸으니까 이거 계약 해지하겠다 라고 주장해가지고 잔금을 납부하지 않을 거고 기존에 납부한 대금, 계약금을 달라, 그리고 전체 분양대금의 10% 위약금 달라, 이렇게 소송을 제기했다고 합니다. 코리아 신탁과 B사가 뭐라고 했냐면, 그러면은 잔금 납부 안 하면 위탁 운영 계약도 해지하고 위약금하고 분양대금 10% 오히려 우리가 다 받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당신들이 낸 계약금 우리가 가지겠다라고 한 겁니다. 소송이 붙었는데 1심에서는 원고가 패소했습니다. 왜냐하면 건축물 분양법 위반죄로 제3자인 위탁사가 받는 거니까 이거는 신탁사의 책임이 아니다. 그러니까 신탁사는 계약 해지 안 해도 된다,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. 근데 사실 좀 이상하죠. 신탁사는 형식적으로만 매도인이 되는 거지 실질적인 시공사는 B거든요. 그러니까 B가 건축물 분양법 위반을 해가지고 벌금을 받았으면 계약 해제 사유가 발생한다고 봐야 되겠죠. 항소심에는 당연히 그 약정 해제 사유가 된다라고 해가지고 해제가 됐습니다. 대법원에서는 고등법원이 맞다고 봤어요. 다만 코리아 신탁이 무제한 책임지는 건 아닙니다. 이제 수분양자들이 넣은 뭐 계약금과 중도금, 기타 대금, 아니면 시행사가 넣은 기타 비용을 신탁 계좌에 넣어서 그 계좌에 있는 돈을 한도 내에서 책임진다라고 아마 대법원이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이런 소송 하다 보면 이제 수익형 호텔이나 분양형 호텔, 기타 이제 상가 같은 거 계약을 할 때 이제 금융권에 해당하는 신탁사의 명의를 가져와서 마치 대단한 신용을 보강한 것처럼 하게 되는데, 사실상 그 시행사가 진행하는 거고, 시행사가 잘못해서도 신탁사가 책임진다. 다만 신탁사가 책임지는 범위는 신탁 계약상에 책임지는 한도 내로 범위를 보시면 된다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.